아, 그래. 뭐 그 요 얘기 마무리할게요. 그 제가 저번에도 잠깐 얘기하지 아니다. 이슈 하이라이트인가? 지난주에 얘기했나요? 그 예전에 원유 폭락 사태 한번 왔거든요. 30불? 그때 셰일가스 사태 때. 그때도 똑같은 이론이었어요. 원유가 20불일 때 계속 매집을 해서, 예, 계속 매집을 해가지고, 뭐, 원유를 직접 드럼통으로 사실 수 없는 분들은 그 원유 ETF 같은 거 있죠. 또는 아니면은 화학기업. 근데 정유화학기업은 사실 지금 원유만의 문제가 아니라 애초에 그냥 증시가 하락이니까 애매하죠. 그러면 이제 원유 ETF 같은 거. 네, 원유 ETF 있어요. 원유 지수에 투자하는 ETF도 있습니다, 여러분. 2016년, 5년가 그때도 20불 언저리면 그냥 계속 꾸준히 마치 그냥 적금 들듯이 사놓으면 그래도 50불까지, 40, 50불까지 돌아온다라고 치면 그래도 한 1.5배 정도의 수익은 기대 수익을 가질 수 있지 않냐라는 애초에 투자 모델이 있었습니다. 있었고 성공했죠, 그때는. 근데 제가 무조건 100% 성공한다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 제가 뭐 올인하시라는 거 아니에요. 그냥 참고하시라는 거. 이것도 되게 좋은 투자 생각이에요. 왜냐면은 원유의 본질적인 가치가 과연 떨어질까라는 거에 기대를 하는 거죠. 어쨌든 지금 이 세상은 원유 플러스 알파인 셰일가스로 돌아가는 세상인데 이 원유가 아예 고갈되는 그 상황까지는 이 원유의 가치라는 게, 본질적인 가치라는 게 훼손되지는 않는 거 아니냐. 그러면 원유가 20불에서 25불까지 가는 이 상황은 그러면 미래를 봤을 때 투자해야 되는 상황이냐 팔아야 되는 상황이냐, 당연히 매집해볼 만한 상황이다라는 결론에 귀결됐었어요. 애초에. 아마 지금도 당연히 매집 시작했을 겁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하락하는 이유는 그 매집을 해도 산유국에서 지금 그 아람코가 100만 배럴, 그리고 러시아가 50만 배럴, 그 다음에 아랍에미레이트가 30만 배럴인가 증산한다 그랬죠. 그게 워낙 많아서 일단은 오를 수는 없다라고 계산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다만 이제 여기서 더 안 떨어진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최악의 국면은 남았다라는 분석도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투자하시라는 뜻이 아니라 이 20불 언저리라는 때에 오히려 야 폭락이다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매집할 겁니다. 당연히 할 거예요. 당연히. 그거는 생각해 볼 만합니다. 그 대신에 ETF는 그 카사님 말씀대로 괴리율이 좀 커요. 그러니까 완전히 똑같이 추종하지 못하는데 어차피 우리가 드럼통으로 기름을 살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 괴리율의 리스크는 안고 우리가 안고 해볼 만하지 않냐라는 게 있어요. 펀드도 있어요. 원유 펀드도 있고. 여러분들 참고로 이제 꼭 ETF만 있는 거 아니에요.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금융상품은 없습니다. 예, 원유 펀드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 생각을 해보시고, 근데 제가 항상 얘기하죠. 예, 제이케님이 농담으로 해주신 것처럼, 그러니까 뭐 올인 말고 분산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시간적 분산을 하면, 분할을 하면 그 위험도를 회피할 수가 있기 때문에 평균으로 그 위험을 날려버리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분할해서 잘 사보시면 나쁘지 않습니다. 자, 우리가 위기에서 기회를 보자라는 의미에서 말씀은 드리고, 사실 진짜 있었던 얘기니까 레포트에서도 그리고 과거에는 충분히 그 분할을 통해서 기회를 노렸던 것들이 있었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우리들이 별개로 위험 관리는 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좀 될 것 같아요.